마태복음 9장 38절 δεήθητε οὖν τοῦ κυρίου τοῦ θερισμοῦ ὅπως ἐκβάλῃ ἐργάτας εἰς τὸν θερισμὸν αὐτοῦ. 그러므로 구해라. 추수하는 주인에게 뭐뭐 하기 위하여, 그가 일꾼들을 보내시기 위하여, 그의 추수를 위하여. 먼저 δεήθητε는 δεώ라는 동사에서 나왔습니다. δεώ는 원래 묵다라는 뜻인데 중간태로 쓰이게 되면 요청하다 그리고 간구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간구하다라고 할 때는 누구누구로부터 간구하다라고 표현이 되어서 뒤에 속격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도 뒤에 속격이 나왔습니다. 추수의 주인에게, 즉 추수하는 주인에게, 주인으로부터 간구해라. 여기에서는 δεόμαι 중간태가 쓰였는데 이 중간태 어미는 수동태 어미로 코인 헬라어 시대에 대체가 되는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도 imperative 명령법이 쓰였는데 여기에서 부정과거 명령법 형태에서 수동태 어미가 대신해서 쓰였습니다. 중간태 어미를 대신해서. 그리고 δε가 본래 어근입니다. 그래서 맨 뒤에 있는 엡실론이 에타로 장음화가 되었습니다. 뒤에 나오는 시상 접미사 θεῖτε 뒤에서. 그리고 추수하는 주인으로부터 간구하고 뭐뭐 하기 위하여, ὅπως는 in order that입니다. 뒤에는 가정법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ἐκβάλει라는 3인칭 단수 가정법이 나왔습니다. ἐκ와 βάλλω가 합쳐진 동사인데 본문에서는 지금 βαλ 람다 하나만 나와 있습니다. 즉 이것은 βάλλω 동사의 어근을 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제2 부정과거 가정법 형태입니다. 뭐뭐 하기 위하여, 직역을 하면 던지기 위하여, 바깥으로 일꾼들을 던지기 위하여, 그가, 즉 주시기 위하여. ἐργάτας는 남성 명사이지만 제1격 변화를 따르는 남성 명사입니다. 그래서 ἐργάταις, ἐργάτου, τῇ, τήν, 복수 형태는 ταί, τῶν, ταῖς, 그리고 τας가 됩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는 복수 형태가 쓰였습니다. 대격 복수. 일꾼들을 보내주시기 위하여 그의 추수 속으로, 즉 앞에서 나온 유리하는 군중들, 목자가 없는 양과 같은 이 사람들이 추수 대상인데 이들 속으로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간구를 하라는 말씀이십니다.